공기업 이거 계속 준비한다고 붙을 수 있는 거야? 지친다.
새로운 사원이 배치되었다.
그냥 평범하게만 살자는 게 목표였는데 요즘 같은 시기엔 중간에 잘리지 않을 거란 보장이 없어.
자, 이 라인의 A 사원이
누군간 틀에 박혔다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난 취업하고 적당한 나이에 결혼해서 애도 낳고 내 일도 계속하면서 살고 싶어. 하지만 회사에서 과연 달가워할까? 위험 부담을 안고 갈 이유가 없잖아. 물론 그걸 극복할 만큼 실력이 좋다면 상관없겠지만 나는 내가 잘 알아. 하지만 오늘도 생각의 결론은 그래도 좀 더 준비해보자로 향한다. 근데 이게 다 행복하자고 하는 건데 직업이 너무 불행해.
숨 쉰 채로 죽어있는 것 같아.
있잖아, 정말 잘 키우고 싶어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어. 근데 그냥
처음부터 시작도 하면 안 되는 거였을까?
오늘 열리는 관상어 박람회를 계기로 물생활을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시험이 끝나고 전화해보니 집에서 출발조차 하지 않았다는 가족들. 아니, 같이 가기로 했으면서 도대체 왜?
まさか、私、私一人で暮らす、やられたのかな？それとも、試験点数のせいかな？私ってまだ試験受けてないって言ってないのに、試験場に究極の技でも使ったのか。
사실 이유는 대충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없는 동안 집에 있는 동생 새끼가 그새를 못 참고 집안 분위기를 작살내 놓은 것입니다. 이 새끼는 제가 행복한 꼴을 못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좀 서운하긴 한데 그래도 외롭진 않습니다. 곧 친구들을 만날 테니까요. 마치 다가올 주말을 위해 일주일을 버티듯 저는 이날을 위해 세 달을 참고 버텼습니다.
입구를 못 찾아서 한참을 헤매다 들어왔습니다. 추운 가을, 이태원 할로윈 술 파티 이런 거 말고 이런 곳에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인싸 새끼들아.
오, 심상치 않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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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심상치 않은데?
무생물이라 그런가? 딱히 정이 안 가네요.
제가 왜 당연히 당신과 친구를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도통 모르겠습니다만 제 대답은
No. 야, 마, 내 안 하니?
그래도 어느 정도 수확은 있었습니다. 오래 있어봤자 돈만 더 쓸 것 같으니까 이제 빨리 집에 갑시다. 너무 오래 기다려와서 그런가 뭔가 끝났다는 게 좀 실감이 안 가네요. 앞으로 세 시간 정도는 가야 집에 도착하지만 집에 가서 어항을 꾸밀 생각을 하니 발걸음은 좀 가볍습니다. 뭐 샀는지 구경 좀 하려다가 손에 카메라도 들고 있고 그냥 번거로워서 말았습니다. 아니 근데 꽤 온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도착을 안 하지? 어 뭐야, 왜 정거장 이름 반대로.
밤이 되면 시작돼.
그래도 사람이 꼭 죽으란 법은 없다고 아까 무지성으로 급하게 내린 곳에 마침 여기 있었습니다. 아까 거꾸로 삼십 분을 가서 세 시간 반을 가야 하지만 오늘 집에 갈 수 있는 게 어딥니까?
감사하다.
드디어 좀 와본 적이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도 여기부터 길은 대충 알아서 버스를 거꾸로 탈 일은 없었습니다. 근데 이 고속도로도 되게 감성적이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요? 대답 좀 해봐. 어?
하지만 물고기들은 대답이 없었다.
제발 좀 대답해봐. 어? 대답해 줄 수도 있잖아.
왜냐면 뻐끔뻐끔밖에 못하기 때문이다.
뭐가 문제야? 제발 대답 좀 해줘. 어? 한 번만 대답해달라는 게 그렇게.
나는 어이가 없어서 울었다.
자, 내돈내산 물생활 하울 영상입니다. 아름다운 물멍 스팟이 완성되었습니다. 좀 꾸며봤는데 꽤나 예쁘지 않나요? 구독자님들도 저와 함께 물멍을 즐겨보시는 건 어떤가요? 왜냐면 보통 아파트에서 불멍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뭐 가스레인지 구경이라도 하실 건가요? 그러한 이유로 여러분들은 더욱더 물고기를 키우셔야 합니다. 심지어 물생활은 화재 예방에도 좋습니다. 여차하면 어항물을 끼얹으면 되니까요. 오늘은 저번에 사지 못했던 친구들이 오는 날입니다. 어, 추운데 많이 기다렸지? 당장 포장부터 뜯어줄게.
지랄하고 자빠졌네.
잉? 이건 좀 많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와, 이건 좀 아닌데. 하지만 사람도 겁에 질리면 창백해지듯 물고기도 오느라 지쳐서 그런 걸 수 있으니까 물만 땜을 충분히 하고 지켜봅시다. 과연 몇 개가 터졌을까요? 다시 갑니다. 와, 드디어 성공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노력이 그나마 낫다. 행운? 애초에 행운도 노력을 해야 얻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뭐 모르는 문제 한두 개 찍기, 어제 본 문제가 시험장에 나오기. 뭐 이 정도의 행운은 존재할 수 있어도 필기시험을 이십 개 넘게 찍는 저는 지금 어떤 행운도 기대할 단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느 수준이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그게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그건 그렇고 아까부터 거슬리는 저 둘. 둘은 모두 수컷인데다가 다른 종인데도 한 놈이 암컷인 줄 알고 하루 종일 쫓아다닙니다. 만만한 게 이마트입니다.
인연의 끈이 닿으면 그 끝에서 언젠가 만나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이곳이 그 끝인 것 같네.
다롱이 엄마 봐봐. 다롱이 하늘을 날 거야.
서로 뭐 으쌰으쌰 잘해보라고 이 대이로 짝을 맞췄는데 놀랍도록 아무 관심을 못 받는 원래 있던 구피. 그 와중에 이마트 수컷은 별다른 노력 없이 암컷 두 마리를 끌고 다닙니다. 전부 제 잘못입니다. 일반적인 인간의 사회에서는 일부일처제가 보편적인 반면 동물들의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점을 간과한 것입니다. 그리고 태생적 한계를 노력으로 극복하기에는 구피에게 주어진 이 년이라는 시간은 턱없이 짧다는 겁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정말 이 년 동안 노력한다 한들 다른 경쟁자들을 꺾고 공기업에 취직할 수 있을까? 구피야, 포기해. 너가 아무리 노력해도 타고난 애들은 이길 수 없다는 걸 깨달았을 때 그때 넌 크게 상처받고 말 거야. 포기해, 구피야.
どうして？どうして私が諦めてほしいの？さすればお前は心が楽になるの？お前が諦めた選択が間違っていなかったということを私を通じて証明してもらいたいのか？お前が諦めれば他の人も諦めるという敗北主義的な性格を捨てろ。しっかりしろって。
맞아. 난 당장 포기할 용기도 없어서 솔직히 누구라도 포기하면 그걸 핑계 삼아서 포기하고 싶었어. 그런데 지금 포기하면 앞으로 남은 인생 동안 얼마나 더 많은 것들을 포기하면서 살아야 할까?